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프로그램의 버전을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실습 코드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 소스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실습할 내용은 간단하게 LabVIEW에서 프로그램을 만드실 때 이제 프로그램 버전 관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버전이 어떻게 되는지 이 정보가 필요한 경우가 있으실 텐데요. 관련된 정보를 표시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LabVIEW에서는 이제 VI property 속성 중에서 VI 설명 정보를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설정 정보에 버전 정보를 표시해서 관련된 버전 정보를 읽어와서 indicator에 표시해 볼 텐데요. Front panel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버전이라고 하는 boolean 컨트롤이 있어서 관련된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info라고 하는 문자 indicator에 버전 정보가 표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VI를 정지하기 위한 정지 버튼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블럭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while loop 안에 이벤트 구조가 들어있는 일반 디자인 패턴이 되겠고요. 그래서 VI가 실행이 되면은 우선적으로는 info라고 하는 문자 indicator에 빈 문자로 초기화를 해주시겠고요. 버전이라고 하는 boolean 컨트롤 값이 변경이 됐을 때 다음과 같이 property node 속성 중에서 VI 설명이라고 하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참조번호로는 EVI라고 하는 참조번호를 인가했을 때 property node 중에서 VI 설명이라고 하는 속성 정보를 읽어오시게 되면은 자, front panel이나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오른쪽 상단에 있는 부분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VI property로 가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은 dialog 창이 뜨게 되겠는데, 여기에서 항목 중에서 문서라고 하는 항목을 선택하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VI 설명을 입력할 수 있는 창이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창에 버전 정보를 표시하신 다음에 다음과 같이 property node 중에서 VI 설명이라고 하는 속성 값을 읽어오시게 되면은 사전에 미리 설정해 놓은 이 프로그램의 버전 정보를 읽어와서 info라고 하는 문자 indicator에 표시를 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론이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새로 만들기 폴더에 프로그램 버전 표시하기라고 하겠고요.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새 VI에서 Ctrl S를 누르시겠고요. 경로를 붙여 넣으시겠고, 자, 테스트할 VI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선 front panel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먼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oolean, 자, silver의 boolean에서 우선 빈 버튼 하나 가져오시겠고요. 다음으로는 자, 문자열에서 문자 indicator를 하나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boolean으로 가셔가지고 정지 버튼 하나 가져오시겠고요. 자, boolean 컨트롤 두 개를 선택하신 다음에 보이는 아이템에서 라벨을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요. 우선 빈 버튼에 대해서 property에서 라벨은 버전이라고 하겠습니다. Off text는 대문자 버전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기계적 동작은 디폴트로 놓을 때 latch로 하겠고요. 그 다음에 문자 indicator 같은 경우는 라벨을 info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완성해 볼 텐데요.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는 간단하죠. 하나의 while loop 안에 이벤트 구조가 들어있는 일반 디자인 패턴이 되겠는데요. 우선 프로그램에서 구조에서 while loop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자, while loop 안에 이벤트 구조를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자, 테두리 누르신 다음에 이벤트 케이스 추가하셔가지고 정지 버튼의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자, 이벤트를 하나 등록하도록 할 텐데요. 자, 새 값을 while loop의 정지 조건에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연결되지 않는 입력 터미널에 대해서 마저 연결해 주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자, 타임아웃일 때는 값을 거짓으로 해주시면 되겠고, 자, 정지 버튼일 때 관련된 컨트롤을 넣어 주시겠고요. 자, 타임아웃에서 또 이벤트 케이스를 추가하신 다음에 이번에는 버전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이벤트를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새 값이라고 하겠고 버전을 관련된 자, 케이스에 넣어 주시겠고요. 자, 이 작업을 하실 때 우선적으로 하셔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자, 우측 상단의 아이콘 모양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VI property로 가신 다음에 여기에서 자, 항목 중에서 문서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서라고 하는 항목에 버전 정보를 표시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버전 1.0이라고 표시를 하겠고요. 이 상태에서 어플리케이션 컨트롤에 가보시게 되면은 VI 서버 참조라고 하는 게 있고요. 이걸 불러오시게 되면은 현재 VI의 참조번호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 여기서 property 노드를 하나 불러오시겠고 참조번호 연결해 주시겠고요. 방금 전에 설명한 자, VI 설명 정보를 읽어오기 위해서 property 노드 중에서 VI 설명이라고 하는 값을 읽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그래서 이 읽은 값을 info라고 하는 문자 indicator에 업데이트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자, 그런데 VI가 실행이 될 때마다 우선적으로는 이 info라고 하는 문자 indicator 값을 초기화해 주기 위해서 property 노드의 값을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쓰기로 변경하신 다음에 입력 문자열을 빈 문자열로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자, 필요 없는 것들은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팔레트도 닫겠고요. 자, 실행을 해볼게요. 실행을 하신 다음에 이 버전이라고 하는 버튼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버전 정보, 즉 이 버전 정보를 저는 VI 설명이라고 하는 부분에 이 버전 정보를 인가를 했죠. 그래서 그 정보를 다음과 같이 읽어와서 문자 indicator에 표시를 해 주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이 LabVIEW 프로그램의 버전 정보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VI property 중에서 문서라고 하는 항목의 VI 설명 부분에 버전 정보를 관리를 함으로써 이 관련된 정보를 읽어와서 프로그램의 버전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